그러면 이런 모유 수유를 위한 유선의 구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선은 다른 말로 하면 유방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 유방의 성장과 발달에 대해서 먼저 볼 건데요. 우리 여성의 유방 조직은 분비 조직하고 그다음에 이를 지지하는 결체 조직, 그다음에 지방 조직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중에 분비 조직은 뭘까요? 이제 이 분비 조직이 바로 이제 유방이에요. 우리 유방 조직을 크게 봤을 땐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결국엔 그 중심에 있는 게 유방인데 이 유방을 저희는 이제 볼 겁니다. 결체 조직이나 지방 조직은 뭐 이제 나머지 조직들이니까 유방 조직이라고 했을 때 딱 크게 말할 수 있는, 이제 저희가 먼저 보게 되면은 유방 조직은 하는 일이 바로 제가 뭐라 그랬죠? 분비 조직이잖아요. 결국엔 유방은 무언가를 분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유즙을 생성을 하니까요. 그래서 무엇을 분비한다? 유즙 분비. 유즙도 분비하고, 그러니까 분비하기 전에 유즙을 생성시키고 분비시키고 또 하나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유방입니다. 그래서 이 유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려면요. 이런 세 가지의 생성하고 분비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바로 이 소포가 필요해요. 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유선의 기능 단위에 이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소포가요, 여러 개의 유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보시면 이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게 바로 유포예요. 이거를 이제 저희가 다른 말로 하면 분비세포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소포는 그 안에 들어있는 이 여러 개의 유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유포는 딱 보시면 타원형이나 아니면 원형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선 소포가 모여가지고 이 소포들이 모여서 모여서 뭐가 됐다? 유선엽이 됐어요. 그러니까 유포들이 모여서 소포가 됐고 소포들이 모여서 뭐가 됐다? 유선엽이 형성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한 15개에서 20개 정도에 달하는 약간 이제 몽글몽글 모여 있으니까 저희가 포도송이 같은 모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포도송이들이 각각 하나의 이런 관 보이시죠? 이런 관들을 유관이라 그래요. 유관이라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뭐 이런 선들이 안에 있나 봐요. 이걸 유관이라고 하는데 이 유관들이 모이고 모여서 바깥쪽으로 이제 유두 쪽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곳을 통해서 유즙이 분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유두에서 밖으로 이렇게 이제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이런 다양한 유관들은 처음에 보셨던 유포 아시죠? 유포에서 나온 이런, 그쵸? 이 여기에서부터 형성된 유선엽을 통해서 형성된 그런 작은 관들이 점점 모여서 두꺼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관을 통해서 유즙이 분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유방의 구조를 간단하게 보셨고, 뭐 구조를 뭐 외우시고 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보는 거죠. 여기 유포와 유포가 모여서 소포가 되었고, 소포가 모여서 유선엽을 형성하면서 유관을 형성해서 바깥쪽으로 이제 분비할 수 있는 그런 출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런 유선은 어떻게 발달하고 성숙하느냐라고 보시면 여성의 이런 유방 조직은요, 태아기에 벌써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아기나 아동기에는 발육이 정지가 되었다가, 그죠? 그때는 이제 발육이 되진 않죠. 정지가 되었다가 2차 성징이 나타나는 사춘기에 들어서게 되면 급격하게 발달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성인 여성으로 가죠. 성인 여성으로 가게 되는데 사실 성인 여성의 유방 조직도 뭐 그닥 아직 모유를 생성하기에 적합한 상태라고는 볼 수는 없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그 모유를 생성한다는 거는 임신을 해가지고 임신한 동안에 임신성 호르몬들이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해서 이 유방의 분비 조직을 더욱더 이렇게 원활하게 발달시켜주고 성숙시킨 후에야 완벽하게 수유에 적합한 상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인의 유방이라고 해서 일단은 모든 성인의 유방이 모유를 다 완벽하게 생성할 것이다 라고 이제 저희가 보진 않죠. 사람마다 다 아마 다르다는 걸 아실 거예요. 모유가 굉장히 잘 나오는 산모가 있고요. 모유가 한 방울도 나오지 않는 산모도 있습니다. 더러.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분유 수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유가 또 너무 많이 나와서 문제인 산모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사춘기로 이렇게 접어들면 초경 이후에 생리 주기마다 뭐가 분비됐죠? 저희 앞에서 했잖아요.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유선엽이 조금씩 조금씩 발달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뭐 유관도 점차 아까 보여주셨던 유관도 점차 성숙해서 간이 점점 커지겠죠. 유두도 커지고 또 멜라닌 색소가 침착이 되면서 유륜을 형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사춘기 때는 유방이 점점 커지고 어때요? 단단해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임신기와 가임기의 성인과 성인, 이제 임신기 같은 성인인데 이 그림은 가임기고 이 부분은 임신기예요. 근데 임신이 이렇게 되게 되면 수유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유방의 분비 조직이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임신 기간 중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임신기에는 분비세포가 점차 많아진대요. 그럼 이제 분비세포가 많아진다는 건 유관도 어때요? 점점 연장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유선소포의 공간도 늘어나면서 유선엽의 덩어리, 유선소포의 공간이 늘어난다는 건 그 덩어리 덩어리가 있는 게 점점 확장된다는 거니까 결국엔 그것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유선엽도 크게 팽창을 하겠죠. 그럼 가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유관도 연장이 되고. 그래서 이제 또 이런 것들을 지지하고 있는 결체 조직 같은 게 또 이렇게 새롭게 생기다 보니까 그걸 또 지지하는 지방세포들도 생겨납니다. 새로운 혈관들도 생성이 된다라고 해요. 이런 제가 지금 막 설명하는 것들은 말 그대로 발달하는 과정들이니까 듣고 아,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설명한 임신기의 유방의 변화는 결국엔 성인기 때 200g이었던 게 임신기에는 400에서 그쵸, 500g까지 증가를 한대요. 그러니까 저희가 살이 찌기 때문에 가슴도 찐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유방의 무게가 이렇게까지 변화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제 임신기에는 그 유방의 발달과 수유에 기여하는 호르몬들이 되게 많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항체하고 태반에서 생성되는 가장 많이 생성되는 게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이에요. 그 다음에 락토겐 이런 것들 또는 프로락틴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분비가 되면서 유방 조직을 좀 더 빠르게 성숙을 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유즙 분비가 더 잘 되도록 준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표 3-2에 수유에 관련돼서 이 호르몬들이 하는 역할과 어느 시기에 적용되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표 3-2를 참고하세요.
이제 세 번째 수유 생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유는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프로락틴 등의 체유 호르몬에 의해서 생성된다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프로락틴이 하는 역할을 알아야 되는데 프로락틴은 앞에서도 몇 번 설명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에요. 임신을 했을 때. 그래서 이 임신기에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가 되면서 얘가 유선 발육을 자극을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유선 발육에 좋은 쪽으로 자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자극되어서 어떻게 되냐면 수유기에 모유 생성을 촉진시켜요. 그리고 얘가 또 하나 어떤 역할을 하냐면 모성 행동을 유발하는 호르몬이래요. 그래서 프로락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유 호르몬인 이런 것들은 임신 5주부터 분비가 시작돼서 임신 말기에 최고조에 달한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돼야지 뭐가 나옵니까? 그쵸. 수유할 수 있어요. 모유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유즙 생성을 위해서 일단 준비 상태지만 임신 중에는 아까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다량 분비되어 이 프로락틴의 활성을 억제시켜요. 임신 중에. 그래서 이 프로락틴 아까 설명했죠. 유선 발육 자극해서 수유기의 모유를 촉진하는 아이인데, 그런 호르몬인데 임신 중에는 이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얘를 좀 눌러줘요. 그러니까 유즙 생성은 아이 출산하기 전에는 유즙 생성을 억제를 시켜요. 그러다가 출산을 하게 되면 수유기에는 이죠. 이 활성이 이런 호르몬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수유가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개인에 따라 사실은 차이가 좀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제 분만 후에 저희가 2 내지 3일 분비되는 걸 뭐라 그러죠? 초유라 그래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초유인데 굉장히 소량 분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후부터 모유 분비량이 점점 초유가 나오고 나서 뭐가 나옵니까? 이제 모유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되면 현저하게 모유 분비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분만을 하고 나서 2 내지 3주 정도를 보시면 그 시기가 모유 분비가 개시되는 시기로 많이 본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때 이후로 모유수유를 계속 하시면 모유 생성은 계속 지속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중단하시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둘째인 제 딸을 한참 모유수유를 잘하고 있었는데 제가 아팠어요. 100일쯤 됐을 때 아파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입원을 했거든요. 입원을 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 수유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수유에 영향을 주지 않는 약으로 치료를 했는데 일주일 입원을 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아이하고 이렇게 분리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축기로 짜서 저장을 했지만 이게 아무리 그 약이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해도 영향이 오더라고요. 막상 퇴원하고 집에 갔는데 아이가 빨지 않고 이렇게 그 유축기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 수유 생성 능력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서 이제 다시 모유 수유를 시작을 했는데 아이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자주 막 짜증도 나고 잠도 잘 못 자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저도 막 퇴원해서 아직 덜 회복됐는데 수유한다고 너무 힘들고 막 그러니까 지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수유를 중단을 했죠. 그래서 좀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수유가 중간에 끊으면 정말 안 돼요. 그걸 제가 직접 느낀 사람입니다. 모유 사출 반사라는 게 있어요. 모유 사출 반사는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유를 이제 사출시키는 반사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가 젖을 이렇게 빨잖아요. 그러면 그 자극이 감각신경을 통해서 시상하부로 이쪽, 그렇죠? 시상하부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자극에 의해서 뇌하수체 후엽에서 옥시토신이 분비가 돼요. 그러면 이제 후엽에서는 옥시토신이 분비가 되고요. 아까 전엽에서는 뭐가 분비된다 그랬죠? 앞에서 바로 설명했죠. 프로락틴. 이게 이제 시상하부 자극이 되면 이게 분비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그렇죠. 유즙이 분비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옥시토신 같은 경우는 유선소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상피세포를 수축을 시킨대요. 그러면 수축시키면서 유즙이 분비되도록 도와줘요. 여기 나와 있죠. 옥시토신은 유즙 사출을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비되도록 도와주고요. 이 프로락틴은 생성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선엽에 얘는 유선엽에 작용을 해서 지속적으로 모유가 생성되고 합성되고 이렇게 분비될 수 있도록 자극을 해주는 호르몬이고요. 옥시토신은, 그쵸? 옥시토신은 아까 뭘 수축시킨다 그랬죠? 근상피세포, 근상피세포를 수축시켜요. 그래서 이 수축을 시켜서 유즙이 분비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출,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출 반사는 결국엔 유두, 뭐 척수, 뇌하수체, 시상하부 이런 것들에게 분포된 여러 감각 신경들하고 뇌하수체 또는 시상하부에 분비되는 이런 옥시토신이나 프로락틴 같은 호르몬들이 작용하는 신경계와 호르몬계의 복합 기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신경계와 호르몬계의 복합 기전. 그렇죠? 왜냐면 신경계를 자극해서 분비되는 이 호르몬들이 또 작용을 해서 유즙이 분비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서로 어때요? 꿍짝이 잘 맞아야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제 결국엔 그러면 이 사출 반사를 일으키는 중요한 자극은 뭐냐면 이 아이가 젖을 빠는 그 젖빨기 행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젖을 빨기 때문에 모유 생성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저 같은 그런 외부의 자극으로 인해서 일주일 정도 아이가 빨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이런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뇌하수체 시상하부에 자극이 안 가니까 아, 더 이상 먹을 필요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젖빨기 자극 외에 뭐 또 스트레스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제가 입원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또는 어떤 정서적인 상태도 이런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굉장히 지속적으로 유즙이 분비될 수 있도록 정신적인 안정도 필요하고요. 휴식도 적절한 휴식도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두 호르몬이 생식기계에서 작용하는 것도 여기 나왔는데 프로락틴은 아까 배란을 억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모유 수유를 하는 동안은 피임을 하지 않아도 임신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요. 옥시토신은 자궁 수축을 촉진시켜요. 늘어져 이제 출산으로 인해서 이렇게 위안되어 있는 자궁을 빠르게 수축시켜 줍니다. 그래서 모유수유를 하는 거는 엄마 몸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준다라는 그런 복합 기전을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수유부의 유즙 분비에 영향을 주는 인자가 교재 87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얘는 유즙 포유량, 출산 횟수, 모체의 연령, 식이영양, 계절적인 차이, 주간 변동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식이영양에 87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식이영양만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유 중에 모유를 할 때는 모유 중에는 에너지, 탄수화물, 단백질, 무기질, 콜레스테롤, 엽산 등의 함량은 모체의 식사 섭취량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일정한 농도로 유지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우리 모체가 엽산이 결핍되어도 유즙 자체는 적절한 수준을 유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수유부가 만약에 고단백질이나 고지방, 아니, 고비타민 이런 식을 먹을 때는 유량이 많다 그랬어요. 그리고 뭐 고지방, 고당질식을 장기간 섭취할 경우에는 유즙의 단백질이 저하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만큼 모체가 먹는 식품의 영양소가 어느 부분이냐에 따라서 유즙의 영향을 받는다는 게 아주 당연한 수순인 거예요. 그래서 수유를 하실 때 반드시 식이를 고려해서 식사를, 그러니까 식이를 고려한 그런 식사 계획을, 아니, 식이를 고려하는 게 아니라 유량을 고려하기 위해서는 그것들이 고려된 단백질 식사와 비타민 식사를 좀 지속적으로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행인 거는 모체가 아주 심각한 영양 불량만 아니라면 모체가 섭취한 식사량에 관계없이 유량은 분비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지만 극심한 영양 불량이라면 반드시 유량에 영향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정도까지 유량에 영향을 줄 정도까지 안 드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식이 영향이 크다는 거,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뭐 모체의 연령은 뭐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연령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비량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간 변동, 이거는 이제 주간 변동은 유즙 분비량은 아침에 가장 많고요. 저녁으로 갈수록 감소하고, 그 다음에 그 수유 간격이 짧을수록 유량이 감소한다 그랬어요. 간격이 짧다는 게 이제 계속 먹어 버리면 아직 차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먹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유량이 어느 정도 차면 유축을 합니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다음에 이걸 다 이렇게 겪어봐야 하는 거니까 일단 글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87페이지 나머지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은 읽어보도록, 수업 끝나고 읽어보도록 하세요.
여섯 번째, 이제 모유를 수유를 하고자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하는 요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모유 수유 실패 요인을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영아 측 요인과 모체 측 요인으로 나눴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요인을 이런 요인으로 이렇게 결과를 한다는 건 이거는 이제 외국의 그 자료를 분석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보시면 다 아는 거니까 제가 몇 가지만 좀 부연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뭐 유방의 크기도 사실은 요즘에 모유 수유, 모유의 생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제 왜냐면 뭐 크기가 차이가 문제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유방의 크기는 사실은 모유 생성 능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영향력이 없어요. 그 말은 왜 그러냐면 유방의 크기는 그러니까 있죠. 크다고 해서 모유가 많이 나오고 적다고 해서 작게 나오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분비 조직인 유선엽의 양하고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유방이 작았을 때, 컸을 때하고 다르게 유방이 작으면 그 다른 거는 모유가 분비량은 상관이 없는데요. 저장성이 감소한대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유관이 작다 보니까 팽창이 어느 정도 제한될 수가 있다 보니까 그 안에 가질 수 있는 모유가 유방이 작을 경우 모유의 저장성이 감소한다는 것. 그것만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동일한 양의 모유를 수유할 때 유방이 큰 수유 여성이 이제 작은 여성에 비해서는 수유 횟수가 적을 수 있어요. 왜? 저장량이 많으니까. 근데 이제 그 작은 여성들은 저장이 작다 보니까 자주 먹여야 되는 거죠. 애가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이제 그런 차이가 있지, 유방의 크기가 모유의 생성 능력에는 전혀 아무런 관여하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하나 이제 그 모유를 짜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손으로 짜실 수도 있고 요즘에는 유축기, 특히 전동 유축기 같은 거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셔야 하는 경우 아니면 저처럼 뭐 예를 들어 입원을 해서 뭐 그 정해진 기간 동안 아이한테 먹일 수 없어서 지금 현재 것들을 짜내서 이렇게 저장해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제 찾아보니까 자료에 왜 그런지 이유는 안 나와 있는데 전동 유축기를 사용하게 되면 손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프로락틴 아시죠? 금방 아까 앞에 설명했던 이 프로락틴이 많이 분비된대요. 그럼 여러분, 프로락틴이 많이 분비된다는 건 결국엔 뭐다? 그쵸? 모유 생성이 좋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손으로 짜내는 것보다 전동 유축기를 사용했을 때 이게 더 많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손으로 짜는 것보다 전동 유축기가 아무래도 이제 좀 압착하는 힘이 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더 많이 짜내다 보니 더 자극이 되나 싶기도 해요. 근데 하여튼 일단 그 젖을 짜내서 아이한테 수유하는 경우에는 분비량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아이가 빠는 힘하고 또 유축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만들어 내시려면 짜내고 저장하고 짜내고 저장하고 라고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짜내서 수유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뭐 전동 유축기를 좀 사용하시는 것도 좀 더 많은 모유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요즘에 이제 관련된 문제로 대두된 것 같은데요. 유방 성형이 있어요. 미용의 목적이죠. 그래서 유방을 작게 성형한 경우 어느 조직을 얼만큼 제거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모유 생성 능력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유방을 성형해버린 여성들은 모유 수유하는 비율이 낮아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죠. 성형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러거나 아니면 하더라도 모유 생성량이 충분하지 않은 그런 경향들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크게 아까 유방의 크기가 영향력 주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키웠다고 해서 모유가 많이 나오진 않잖아요. 근데 반대로 작게 성형한 경우에는 작게 성형하기 위해서 조직을 제거한 거니까 모유 생성 능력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방에 실리콘이나 식염수 같은 것을 이제 삽입해서 성형한 경우에는요, 유관 있죠. 모유가 나오는 그 유관이 압박을 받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모유 생성 능력이 저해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방을 성형했을 때는 작게 했거나 뭐 크게 했거나 어찌 됐든 간에 결국은 뭐다? 모유 생성 능력이 저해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잘 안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실리콘 같은 경우 있죠. 이 실리콘이 이제 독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자료에 보면은 증거는 충분하지 증거는 충분하지 않으나 또 증거도 또 거의 없다. 뭐 인체 실리콘이 몸 안에 들어가서 가슴 안에 들어가서 이게 썩지 않기 때문에, 그죠? 인체에도 무해할 것이다. 인체에 무해한 소재를 넣었기 때문에 모유에도 안전할 것이다. 그러니까 독성을 크게 나타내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본다라고 합니다. 근데 또 이 부분을 제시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걸 떠나서 일단은 요거 모유 생성 능력이 저해되고 또 유방을 성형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모유 수유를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유를 실패하는 요인들은 뭐 보시면 아니까 그거는 제가 생략하고 모유 수유에 관련된 요즘에 대두되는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